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오랜만에 샤넬 하울을 들고 왔어요. 빠밤. 두 달에서 두달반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조금 야금야금 사 모았던 샤넬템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마침 제가 이번 주가 저의 생일주예요. 제가 생일이 9월 29일인데 저에게 주는 선물을 하나를 더 구입하는 겸, 겸사겸사 해서 그동안 조금 야금야금 사 모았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않았던 샤넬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하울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명품 하울로 찾아온 것 같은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샤넬 아이템은 선글라스예요. 제가 저번 샤넬 하울 영상에서도 선글라스를 구매한 걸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알이 좀큰 선글라스였는데, 이번에는 조금 알이 좀 작은 선글라스고, 디자인이 독특해요. 독특해서 제가 구매한 제품입니다. 제가 이미 다 언박싱을 하고 사용을 했던 애들이라서 재패킹을 하려고 했지만 사실 그게 뭔 소용인가 싶어서 그냥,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요게 지금 선글라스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천 새로 된 선글라스 케이스는 제가 또 처음 봐요. 항상 가죽으로 되어 있는 선글라스 케이스였는데 케이스가 너무 탐나 케이스 자체가 너무 예뻐갖고 이것도 뭔가 좀 가방처럼 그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냥 선글라스 케이스로 사용하기엔 좀 아까울 정도로. 오픈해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엄청 특이하거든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한번 올렸어갖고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선글라스요. 엄청 특이하죠. 여기에 샤넬 로고가 이렇게 콕콕 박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알 안에, 선글라스 알 안에 이렇게 겹쳐갖고 샤넬 로고가 흰색으로 그려져 있어요. 이 프레임에 새겨져 있는 이 샤넬 로고가 이렇게 아래까지 이어져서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약간 빛을 왔다갔다 할 때마다 안경 아래도 새겨져 있는 게 보인단 말이죠? 이게 너무 유니크한 거예요. 그리고 이 안경 다리. 여기도 샤넬, 이렇게 딱 영문으로 적혀져 있고, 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샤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고 특이해. 또이런 아이템은 제가 보면은 지나칠 수가 없죠. 사실 이게 지금 전국 품절이래요. 전국 품절이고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아이템인데 이거를 사려고 매장에 갔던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냥 너무 운 좋게도 그날 딱 하나 들어온 물건을 제가 겟 해갖고 온 거예요. 매장 저제 담당 셀러님도 진짜 운 너무너무 좋으신 거라고 이게 원래 안 들어오는 물건인데 딱 마침 들어왔을 때 그것도 물건 하나도 왔을때 그때 하필 제가 방문을 해서 얘를 정말 득템을 해온 아이죠. 이 친구 가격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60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엄청 뭔가 화려해 보이긴 하지만 이게 블랙 앤 화이트의 조합이어서 막상 착용을 하면은 그렇게 막 튄다거나 막 엄해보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예쁘지 않아요? 뭔가 굉장히 힙해 보여. 이게 그냥 블랙 프레임만 이렇게 되어 있었으면 은좀 흔한 선글라스 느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블랙 프레임만으로도 사실 예뻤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옆에 이 영물 레터링 때문에 어쨌든 약간 샤넬스러운 느낌을 유지하면서 충분히 예쁜 그런 유니크한 선글라스였겠지만 요 지금 샤넬 로고 때문에 아주 그냥 빛을 바라, 바라고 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선글라스로 착용하는 것도 좋지만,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저는 이렇게 머리띠로 착용하는 게더 좋더라고. 옆에 머리띠처럼 샤넬 로고 보이고, 요 샤넬 화이트 포인트까지. 이건 진짜 너무 잘산것 같아. 물론 제가 항상 구매하는 물건들마다 제가 입이 아프도록 하는 얘기지만, 너무너무 잘 샀다, 마음에 든다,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지만, 이 아이도, 정말 잘산 아이템들 중에 하나라는 거. 그리고 제가 구매를 하고 나서 발견한 건데요. 요거를 권지용님 인스타그램에서 얘를 한번또 발견을 했어요. 이거를 착용을 하고 화보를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권지용님께서. 그래서 이거 어디서 많이, 많이 본것 같은데 이거 내거 아니야? 설마하고서 보니까 지드래곤이 요거를 착용을 하고 화보를 찍었더라고요. 역시 보는 눈. 같아? 그렇다고요. <laughs> 얘는 진짜 여름 동안 정말 잘 사용을 해주고 다녔거든요. 특히 8월 달에 정말 잘 착용을 해줬었고, 뽕 뽑고 다니는. 앞으로도 충분히 정말 잘 써주고 활용하고 다닐 만한 아이템이거든요. 어쨌든 이게 블랙 앤 화이트잖아요. 절대 유행을 탈래야 탈수 없는 블랙 앤 화이트의 조합. 그리고 이 프레임 디자인도 기본 사이즈의 기본 디자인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평생, 평생 착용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템, 선글라스였어요. 너무너무 잘 샀다구요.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아이템은 운동화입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진짜 데일리로 신고 다니고 있는 운동화거든요. 얘 역시도 블랙 앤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깔끔하고 유행 타지 않고 어느 옷에나 매칭을 해도 다 어울릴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의 운동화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편해요. 편해서 더잘 신고 다니는 것도 있거든요. 왜 신발이 아무리 예뻐도 불편하면은 이렇게 막 자주 신진 않게 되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심지어 편하기까지 하니까 맨날 맨날 주구장창 신고 다니고 있는 중. 아 근데 디자인이 진짜 너무 깔끔하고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옆에 딱 모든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 샤넬 로고가 띡 박혀 있고. 여기 옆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배색 라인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범골래 돌고래? 어, 돌고래 생각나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고. 오, 밑창도 되게 예쁘다. 어, 뭐야, 나 이거 스티커 안 뗐네? 235 사이즈입니다. 아, 이렇게 밑창까지 샤넬스러운 디자인을 뽑았단 말이지. 아, 그리고요. 이 운동화에 반할 수밖에 없는 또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가까이 보시면은 이 검정색 천에 샤넬 로고가 정말 미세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 이게 진짜 유니크한 것 같아. 빛을 받으면은 샤넬 로고가 반짝반짝 이렇게 보이고 또 빛을 안 받으면은 샤넬 로고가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 운동화를 산 결정적인 이유가 사실 이 디자인 때문이었어요. 기존 샤넬 스니커즈가 그냥 기본 블랙에 화이트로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 스니커즈가 있어요. 있는데 이 아이는 거기서 조금 더 레벨업? 이렇게 검정색 천에 샤넬 로고가 새겨져 있다는 거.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화이트에도 샤넬 로고가 새겨져 있거든요. 얘는 그렇게 튀지 않고 좀 얌전하게 새겨져 있고. 그냥 진짜 얘도 너무 잘 샀어. 당연히 못산거 없지. 너무너무 잘 샀단 말이죠. 그리고 진짜 데일리로 신고 다녀주고 있고 편하게까지 하니까 너무 고마울 따름이에요. 샤넬이라고 이렇게 또 정체성을 드러내주고 있고 굉장히 깔끔하면서 튀지 않고 그리고 적당히 유니크한 그런 디자인의 운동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운동화는 그냥 캐주얼한 룩에는 뭐 물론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꼬멀하고 정장틱한 그런 룩에 입어도 굉장히 유니크하게 힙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에 요즘에 이렇게 무릎까지 흘러내려오게 신는 양말 유행이잖아요. 그렇게 양말을 신어주고 나서 이 친구 신어주면 은 그렇게 예쁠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진짜 범고래 같네. 그리고 요 안에는 이렇게 또 샤넬로 되어 있고 제가 저는 조금 키가 커 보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기본 이렇게 신발을 사면은 기본 1.5cm 깔창은 꼭 깔아요 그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그 1.5cm 깔창 있잖아요 그걸 항상 깝니다 그걸 안에다 가 깔아줬고 그 위에다가 다시 이 원래 기존 샤넬 깔창을 이렇게 깔아줬어요. 너무 예뻐. 얘도 너무 잘 샀죠. 또 제가 요즘 구매하는 아이템들을 보면은 옛날에는 되게 유니크하고 특이한 아이들을 많이 구매했잖아요. 물론 지금도 그런 아이들에게 흥미를 느끼고 많이 많이 구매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요즘은 좀그유니크함은 가지고 있대 좀 기본템으로 충분히 많이 뽕을, 뽕을 빼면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템들 위주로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한 번, 한두 번 이렇게 착용하고선 뭐 사진 올리고 영상 찍고 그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안 찾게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 아니라 아까 전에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그 선글라스도 사실 좀 많이 유니크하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컬러가 블랙 앤 화이트이기 때문에 막 유행에 타지 않는단 말이죠. 그리고 막상 착용을 하면은 그렇게 막 엄청 튀지도 않고 얘도 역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어느 옷에나 그냥 아무렇게나 막 신고 다녀도 굉장히 충분히 다잘 어울리고 멋스러운 뭐, 상의, 하의, 그냥, 대충 입어주고, 요 아이 하나만 딱히 신어주면은, 꾸안꾸룩이 완성이 된단 말이죠. 진정한 꾸안꾸템입니다. 이 아이야말로. 이 유니크함 어쩔 거야. 짜잔. 샤넬 운동화까지 보여드렸어요. 이어서 세 번째로 구매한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는 가방이에요. 백팩이에요. 듀마 백팩. 짠! <듀> 짜자자잔. 짜자잔. 짠! 너무 귀엽죠, 진짜. 완전 앙증맞아. 진짜 제 영상을 오래전부터 봐주셨던 헤이즐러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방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방이 백팩이에요. 예전에 거의 제 거북이 등딱지처럼 메고 다녔던 구찌 백팩이 있었어요. 그 백팩 있고, 그리고 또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백팩 중에 하나가 또 디올 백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요, 샤넬 백팩이, 요 듀마 백팩이 저의 요즘 데일리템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일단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쪼끔해 보이지만, 은근 수납이 너무 많이 돼갖고, 굉장히 편하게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분명히 체인이 있는데도 안 무거워요. 보통 제가 샤넬 가방을 살때좀 가장 좀 거시기 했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무게였거든요. 무게 때문에 은근 무겁고 그래서 좀이 체인 때문에 어깨가 압박이 된 느낌이어서 잘안 들고 다니게 된다거나 뭐 그랬었는데 이 친구는 가벼워요. 그리고 활용도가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를 사고 났을 때더 확실히 깨달았어요. 아큰돈 주고 사는 아이들은 그래도 진짜 내가 거의 맨날 맨날 7일 중에 한 3, 4일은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사야겠다. 고 그런 생각이 또 갑자기 들더라고요. 이 아이를 사고 나니까 더욱이나 더. 또이이 친구의 실제 이름은 듀마 백팩이고요. 그리고 이게 컬러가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블랙이 있고. 화이트 있고, 그리고 약간 베이비 핑크 같은 핑크가 있고, 그레이도 있고, 그린 색깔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사실 화이트랑 이 블랙이 가장 무난하겠죠? 뭐 어떤 옷에든 다 매칭이 될수 있으니까. 근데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램 스킨이에요. 램 스킨으로 되어 있어서 화이트 잘못 샀다가는 진짜 뭐다 묻히고 뭐 찢어지고 난리 필것 같더라고요. 저는 되게 물건을 소중히 다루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물건은 자고로 소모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 아껴준다거나 막뭐 닦아준다거나 막 그러질 않아요, 제가. 그러려면 은 화이트보다는 블랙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사실 화이트랑 굉장히 고민했거든요. 화이트도 굉장히 블랙 사기 정말 잘한 것 같고, 왜냐면 얘도 캐주얼한 룩, 아니면 페미닌한 룩, 아니면 뭐 정장틱한 그런 룩, 모든 룩에 다 어울려요. 안 어울리는 옷이 없어. 진짜 하나도 없어. 굉장히 힙하게 막 이렇게 뭐 통바지에 막 카고바지에 그런 거 입어도 막 찢어진 청바지 그런 거에다 얘 매치해줘도 진짜 너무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너무 잘 샀어. 진짜 너무 예뻐요. 예. 그리고 이 백팩을 저는 백팩 처럼 그렇게 메고 다닌다기보다는 그냥 한쪽 어깨에다가 둘러서 매는 거를 좋아하긴 해요. 어 너무 이쁘다. 지금 제 의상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의상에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백팩으로 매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 굉장히 양증맞아 너무 귀엽단 말이야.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맨다기 보다는 그냥 한쪽 어깨에다가 두개 스트랩을 몰빵해서 그냥 한쪽 어깨에다 이렇게 매주거든요. 이렇게 훨씬 더 많이 메고 다니는 것 같아. 이렇게. 이게 훨씬 편해. 아니면 얘만 이렇게 손잡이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또 들고 다녀도 되거든요. 이렇게 들고 다녀도 예쁘단 말이지. 얘도 활용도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에요. 이 친구 또한. 이렇게 안에 또 조일 수 있는 이 스트랩이 있어요. 이렇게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면 진짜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많은 물건이 들어가. 여기 밑에 벌써 면적 보이시죠? 이만큼 많은 물건이 수납이 되기 때문에 편하더라고 그리고 이 앞에도 깨알처럼 주머니가 있어요. 저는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인공 눈물 같은 거좀 빨리빨리 써야 되는 거 이런 거 넣고 다니거든요. 인공 눈물이나 렌즈나 막 실펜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쏙 넣어서 이렇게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램스킨이어갖고 좀 주름이 가거나 아니면 뭐 손톱 같은 거 잘못하면은 좀 자국이 나거나 뭐 그럴 염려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블랙이니까 엄청 그렇게 티가 나진 않단 말이죠. 한번 매기 시작하니까 얘만 계속 매게 되더라고. 듀마백팩 같은 경우에는 한해 매장에서 직접 구매하면은 620만 원때었던것 같아요. 근데 얘 구하기가 요즘 하늘의 별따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얘를 어떻게 구매했냐면은, 그 당시 제가 얘를 구매하러 갔을 때 블랙 컬러는 없었고, 화이트랑 핑크, 그리고 그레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담당 셀러님에게, 아, 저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컬러 있는 애들은 잘못맬것 같아요. 굉장히 상처내고, 험하게 다룰 것 같은데. 블랙 들어오면 꼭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해갖고 이제 얘가 들어와서 연락 받고 그러고 가서 산 거였거든요. 크림 사이트나 시크먼트나 그런 사이트 들어가면 이 친구가 있긴 한데 매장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싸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너무 비싸게 올라가 있길래 막 거의 막 700만 원 넘게 막 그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니 샤넬 진짜 무슨 일인가 싶더라니까요, 진짜. 근데 아무튼 그 정도로 요즘 샤넬이 말해 뭐해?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좀 짜증난다. 네가 뭔데 이렇게 비싼 거냐고. 아니야. 언니가 잘 들어줄게. 예쁘게 잘 들어줄 테니까. 화내서 미안해. 이제 네 번째. 마지막 아이템이에요. 마지막 아이템도 역시나 가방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친구는 시크먼트라는 앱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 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내돈내산으로 저도 광고 보고서 시크먼트 광고 보고서 들어갔다가 구매한 를 건데 시크먼트 앱이 크림이라는 앱에서 또 만든 같은 회사의 그 같은 라인의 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크먼트라는 앱을 제가 발견하고 나서 굉장히 좀 괜찮은 앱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중고품들 있잖아요. 중고품들 구매할 때 사실 좀 걱정되잖아요. 이게 가품이면 어떡 아니면 막상 구매했는데 내가 생각한 색상이 아니거나 아니면 막 어디 막 흠집이 있다거나 사용감이 너무 심하다거나 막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그 시크먼트라는 앱에서 우리 같은 모든 사람들이 중고품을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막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물건을 판매할 수 있지만 그게 정품 인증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저에게 우리에게 배송이 오는 그 중간에 또 시크먼트 쪽에서. 자체적으로 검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수를 해서 이게 가품이면 탈락시키고, 그리고 정품이면은 그 정품 태까지 딱 검수 완료했습니다 하고 정품 인증까지 딱 태그를 달아서 이렇게서 해서 포장을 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시크먼트 앱이 또 좋은 게 요즘. 샤넬 매장 가서도 구하기 힘든 아이템들 있잖아요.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지 않는 물건들. 그런 물건들을 시크먼트에서 찾으면 간간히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괜찮다. 시크먼트, 음, 좀 자주 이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저는 제가 구매하고 싶었던 가방 중에 하나가 뉴미니 백이었거든요. 뉴미니 백도 뭐 기본 화이트, 블랙 말고 레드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었어요. 제가 그래서 제 담당 샤넬 셀러님한테 저 뉴미니 백 레드 컬러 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은데 들어오면 꼭좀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했지만 이게 천년만은 기다려도 이게 나올 그 아이가 아니더라고. 그래서 좀 굉장히 슬펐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크먼트 어플에 들어가니까 제가 찾던 그 뉴미니 레드 백이 떡하니 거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물론 중고품이긴 하지만 사용감도 거의 없고 그러니까 사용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등급이 매겨져서 올라와 있거든요. 뭐 착용을 한 번도 안한 것들은 약간 SS 등급 그리고 실착용 한 10번 이하인 아이들은 뭐 A 등급 이런 식으로 서 등급이 또 나눠져 있어요. 그중에서 이 아이는 A 등급 그 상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딱 원했던 가방이었어요. 그리고 더 좋았던 거는 일단 가격이 어쨌든 중고품이잖아요. 중고품이어서 실제 매장에서 구매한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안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이번에 저에게 주는 생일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시크먼트 정품 검사를 어 이제 완료를 했다는 이 태그 이렇게 와요. 이 카드랑 같이 오면은 이제 정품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크먼트 어플 안에 들어가서 보면 은 어디까지 배송이 와 있고, 이거 정품 검사 중이고 이런 것들이 다 실시간으로 떠요. 그러니까 되게 안심이 되더라고요. 좀 자주 이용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시크먼트. 일단 제가 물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매한 이 판매자님께서 또 구매하셨을 당시에 갖고 계셨던 뭐 영수증이라든지, 개런티 카드라든지 모든 걸다 이렇게 갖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빨간 색깔 너무 갖고 싶거든요. 짜잔! 어, 너무 예뻐. 제가 딱 샀던 사이즈에 딱 샀던 컬러입니다. 어, 아, 레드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상태가 최상이야. 거기 A등급이라 나와 있긴 했지만, 뭐 밑에, 옆에, 뭐 안에, 뭐 앞면, 뭐 뒷면. 뭐 안에 속까지 다 확인을 해봐도 뭐 흠잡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사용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좀 민감한 사람이 아니어서 대수롭지 않게 구매해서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말끔한 상태에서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게 되니까 아, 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유민이 이렇게 안에 오픈을 해서 보면은 제가 스트랩을 좀 짧게 하려고 여기 안에를 엮어놨는데 이 안에 판매자님께서 사용하실 때이 보조백 있잖아요. 이 아이를 넣어서 사용을 하셨었나봐요. 그래서 이 아이까지 그냥 그대로 넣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보내주신 이 상태 그대로 다시 넣어서 사용을 하게 될것 같아요. 아직 제가 착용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얘도 어쨌든 기본 디자인이잖아요. 기본 유미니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데일리하게 자주자주 자주 들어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냥 오로지 레드 컬러의 가방이 없더라고요. 근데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포인트로 여기저기 매칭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레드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시크먼트 앱 처음 이용해보는 건데 크림 앱은 제가 좀 자주 이용을 했었거든요. 특히 운동화 살때 진짜 자주 이용했었는데 시크먼트 앱 괜찮네요. 괜찮더라고요. 아주 만족스러운 물건을 득템을 할 정도면 칭찬해줄만 한것 같아요. 진짜. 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쁜데? 어 지금 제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이제 제가 착용을 해주고 당장 이번 주에 게시를 해줘야겠어아 너무 예쁘다. 잘 샀죠, 그쵸죠이 친구를 판매자님께서 이제 보내주셨던 정보에 따르면은 2021년도에 구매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백화점에서 구매를 하셨을 때는 536만 원 그렇게 주고 구매를 하셨대요. 근데 저는 480만 원에 얘를 득템을 했거든요. 샤넬 가격이 막 천정부지로 막이게 치솟고 있는 이 와중에 이 정도로 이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다는 거는 나름 득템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백화점에서 바로 사왔다고 할수 있는 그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 이 아이도 제가 진짜 너무너무 데일리하게 잘 들고 다녀줄 그런 아이입니다. 아우 너무 예쁘다. 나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지금 내 의상에 너무 잘 어울리네. 아 뭐야 예뻐. 너무 잘 샀어. 당장 내일부터 개시를 해줘야겠어요 여러분. 아 너무 예쁘죠. 그리고 클래식 라인보다 뉴미니가 어쨌든 저렴하잖아요. 클래식 라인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거의 막다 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클래식은 또 클래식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긴 하지만 저는 클래식보다 이 뉴미니 라인이 오히려 스타일링 하기 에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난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난잘 아, 샀어. 아, 행복하다. 잘 들고 다녀줄게, 언니가. 알겠지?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는 시크몬트라는 어플에서 구매한 뉴미니 레드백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제가 구매한 샤넬 아이템들 이렇게 모아갖고 하울로 보여드렸고요. 아, 오늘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굉장히 진짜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명품 하울인 것 같아요. 언제 또 제가 이렇게 명품 하울을 또 들고 와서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명품 말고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바지 위주로 한번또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좀 섹션을 나눠서 제가 또 이렇게 가을을 맞이해서 구매한 그런 가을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신발도 있고 아우터도 있고 이렇게 뭐 상의도 있고 다양한 패션템들 이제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제 인스타그램 헤이즐랜드, 그리고 이즈라트 두 가지 계정 모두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주에 재미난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합시다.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 a v 안녕!